이아버지 안녕하세요. 우리 시간 사도신경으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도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아부 친구들 더욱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자녀로 잘 자라기를 바라요. 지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예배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 사랑 안에서 또잘 자랄 수 있도록 늘 지켜주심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더욱 많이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예배 드릴 때 더욱 기쁜 마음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홀로 높임 받아 주시고 영광 받아 주세요. 감사드리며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따라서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바울 성경말씀 따라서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자가 e s 고린도전서 1 y 장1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예수님처럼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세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이곳 저곳을 다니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을 열심히 전하셨어요. 바울도 예수님처럼 이곳 저곳을 다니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쉬지 않고 기도하시며 기적도 행하셨어요. 바울도. 예수님처럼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언제나 항상 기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바울에게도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어요. 어여 어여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매를 맞기도 했어요. 그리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그래도 예수님 안에서 기뻐했어요. 또 예수님을 전화를 가다가 내가 서졌고 죽을 뻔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우리를 구원해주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 사랑으로 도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웅성웅성, <laughs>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말했어요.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예루살렘에 가면 위험해요. 그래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말했어요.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예수께서 말했어요. 나는 그 동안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는 무섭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겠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처럼 살았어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그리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했어요. 바울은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 사랑 안에서 자라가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 사랑 안에서 잘 자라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유아구 친구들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인 바울은 예수님처럼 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며 또 언제나 감사하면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게. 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 나이다. 아멘, 우리 유아부 친구들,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